안녕하세요. 소식하는 가족이에요. 저는 영영.
저는 쪼쫑.
저는 몽몽입니다.
오늘
다른
지난번엔 촬영할 때 고기가 늦게 익어가지고 오늘은 미리 익어졌어요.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Let's get it!
고기 안 줘.
우선 한우 채끝살을 올려볼게요.
저는 먹고 있을게요.
네, 드세요.
안 줘. 안 줘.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 뭐야, 밥. 이게 잡곡밥이에요. 야! 다 먹기 싫을 것 같아. 다 익어봐.
알았어. 아빠 이거 딱 좋은데.
너무 맛있어요.
쟌슨빌 치즈 소세지도 올릴게요.
이게 왜 잔즙이 치즈 소세지예요?
이건 쟌슨빌 치즈 소세지니까요.
왜 치즈가 없는데 왜 잔즙이 치즈예요?
이 안에 치즈가 한가득 있어요.
에이, 저는 그 사실 몰랐어요.
따로.
맛있어. 짱이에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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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형 많이 좋아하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근데 아빠가 왜 여기?
초당 옥수수도 노릇노릇 익고 있어요.
아, 그라운드 맛있어요, 맛있어.
난 두 개를 먹어볼 거야.
맛있어요.
이 밥 진짜 맛있어. 난 귀한 겨울 주니까. 나는 싫어해. 난 귀한 겨울 거야.
빵. 다 떨어뜨렸어요. 아!
안 먹어.
와, 두부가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다 익은 상태고요. 오, 네.
나는
환상의 맛이에요. 진짜 환상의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아, 맞다. 된장찌개를 먹어봐야지. 된장찌개. 이제 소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돼지고기를
소고기는 이제 많이 익었으니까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돼지고기를 한번 올려볼게요.
올리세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이 뭐야?
삼겹살 먹고 싶다.
지금 엄청 맛있거든요? 여러분 무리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근데 여기 바로 계피
진짜 맛있어.
하나 더 먹어볼게요.
공깃밥을 달라고 했어요. 공기. 안돼.
공기밥이 많아요.
저는 스테이크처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먹을게요, 일단.
공기밥. 엄마 이거 봐봐.
네. 자.
조자. 먹자! 공기밥을 된장찌개! 이거 봐봐요. 된장찌개에 있는 거 먹어볼까? 달콤하고 짤짤해서 맛있어요.
달콤하지 않아요.
고기를 올려준 다음에
짱입니다. 저는 내일은 태권도를 가서 심사를 봐서 프로티가 되는 날입니다.
한고기는 떨어졌어요.
이제 맛있게 먹어줘요.
네. 태권도에 가서 안녕하세요. 우주가는 가족이에요. 저는 뚱뚱. 저는 영영 저는 망망 자유야.
치즈 안에 보이는 거예요.
치즈가 안에 보이는 것 같죠?
네.
뜨거워요, 뜨거워요.
주주가 안에 안 보이는 것 같아.
한 번 더.
뜨거워요. 후후 불러서 먹어야 돼요.
이제 밥에 식혀줄게요. 이거 소리 들리시나요?
난
봐봐요.
이제 들었어?
뭐야?
아빠 나도 또다지 줘.
네, 잠시만요.
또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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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지 집어. 또다지. 또다지. 또다지 먹고.
아 뜨거 뜨거 I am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I am 뜨거 뜨거.
안 뜨거운데 난. 또다지 안 먹어. 껍데기 안 먹어도.
아니, 코 불어서 먹어봐요.
껍데기 안.
껍데기에 치즈가 있는데. 응.
코 불어서 먹어봐요. 치즈가 튀어나왔어요, 지금.
치즈가 어딨어요?
발사했어요, 지금.
됐다! 아!
나 이상해.
먹어.
음! 육즙이 엄청나네요.
배신도 듭니다.
엄마 근데 엄마 말이야.
맛있네요.
우리 짠 한번 할까요?
네.
네.
누가 할까요?
저요.
네.
아, 코로나 끝나기 위하여.
한 번 더 말해주세요. 드세요.
알았어요. 태권도 초록지로 올라가길 위하여.
<laughs> 야야.
어? 제가 내일 초록지가 되거든요.
나 아직 안 마셨는데.
맛있어요.
엄마, 저렇게 책이 일어날 때 이렇게 할 때 음료가 안 마셨는데.
우리 가족에 대해서 한마디 해. 우리 가족에 대해서 한마디 하고 짠 하세요.
우리 가족 행복하게 위하여.
위하여.
나요.
맛있습니다, 소세지가.
우리 가족.
맛있. 어? 아니, 물티슈 주세요. 동생이 저한테 매실을 쏟아버렸어. 맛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래요?
네.
네, 드셔보세요.
저거 뭐야? 엄마가 들고 있는 거? 나 안 먹어요. 저 먹을 수 없어.
동생은 안 먹는데요.
다 먹었어? 그만 먹을 거야?
저희는 이제 밥을 거의 다 먹어가지고 또 놀러 갈게요. 여러분도 맛있는 식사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laughs> 안녕.
안녕.